오늘은 정말 중요한 훈련을 할 겁니다. 일명 마음대로 치기. 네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해라 입니다. 네. 그래서 고은이가 하고 싶은 샷을 하는 거예요. 왜 고은아?
나 아빠 다들 맞췄어.
됐어?
근데 비와는 어떡해?
어? 비와도 뭐 하면 되지. 나 고은이 하고 싶은 대로 해. 대신 이거 맞추면 안 돼.
아,
자, 샷. 준비. 탑스핀 들어오고. 그렇지. 발리. 그렇지. 라켓 뒤로 많이 빼면 안 되지. 그렇지. 어떻게 칠 거야? 오케이. 잘했어. 됐어. 슬라이스 하든 탑스핀을 하든 스윙 발리 하든 계속 들어오면서 치는 거야.
아무거나 해.
준비. Good shot. 준비. 둘. 치고 준비. 그렇지. 높은 볼 어떻게 쳐야 돼? 기다렸다가. 그렇지. 네 힘으로 쳐야 돼. 그렇지. 들어와. 둘. 빵. 어떻게? 기다렸다가 높은 볼. Good. 그렇지. 준비하고 들어와서. 그렇지. 어떻게 칠 거야 이거? 그렇지. 괜찮아. 빨리 판단해야 돼. 그렇지. 그렇지. 준비하고. Good shot. 빨리 판단해야 돼. 그치? <clears throat> 간다. 준비. 자, 준비. 기다렸다가 둘. 준비. 둘. 잡아서 가서 빨리 움직여야지. 오케이. 잘했어. 샷. 엉덩이 빠지면 안 되지. 그렇지. 스매싱. 둘. 그래, 좋아. <clears throat> 자, 준비. 준비하고 둘, 셋. 준비. 하고 들어와서 빵. 준비. 어떻게? 그렇지. 둘. 그렇지. 스매싱. 잘했어.
기어갔다.
스윙 발리도 해볼까? 스윙 발리도?
아,
스윙 발리도 해보자. 준비하고 둘. 준비. 들어와서 둘. 그렇지. 스윙 발리. 그렇지. 그렇지. 발리. 그렇지. 발리. 그렇지. 스매싱. 준비하고 있다가. 좋아. 괜찮아. 잘했어.
자, 슬라이스도 같이 한번 해보자. 자, 준비하고, 둘, 둘. 이건 뭐야? 슬라이스 진짜 했어? 이야, 들어와. 둘, 셋. 그렇지, 슬라이스. 슬라이스. 한 번 더, 슬라이스. 그렇지. 볼리. 볼리. 그렇지. 스매싱. Wow, good shot. 잘했어. 계속 슬라이스 하면서 들어와 보자. 그러면 한 번은. 그치? 그냥 연습 재미 삼아서 계속 슬라이스 하는 거야. 포핸드, 백핸드. 슬라이스. 그렇지. 슬라이스. 그렇지. 이렇게 준비하고. 그렇지. 어떻게 칠 거야? 그렇지. 준비. Good shot. 준비. 준비. 스매싱. 둘. 안 돼, 안 돼. 그렇지. 그거, 이거. 오케이. 살았어. <laughs> 자, 얼마 안 남았다. 자, 이제 탑스핀 쳐보자. 자, 탑스핀. 그렇지. 탑스핀. 자, 들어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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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간다. 준비. 자, 슬라이스 백핸드. 슬라이스 백핸드. 그렇지. 슬라이스 백핸드. 그렇지. 잘한다. 슬라이스 백핸드. 그렇지. 탑스핀. 이제 탑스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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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그렇지. 포핸드. 그렇지. 네.
다들 넘어졌어.